하나님의 선물, 이 제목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만남이라는 그런 단어들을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만남이란 무엇인가? 인터넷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최고의 만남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그 가운데 대표적인 것이 헬렌 켈러가 설리반 선생님을 만나서 20세기의 가장 뛰어난 주인공이 되었다. 그런 소개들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그러면 잘못된 만남은 무엇일까? 라고 해서 잘못된 만남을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거의 99.9%는 김건모 씨의 잘못된 만남, 그것뿐이더라고요. 근데 워낙 그 노래가 빠르고 우리 세대와는 잘 맞지 않아서 사실 그 노래 유명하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가사가 어떤지는 잘 몰랐습니다, 지금까지. 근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가사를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니까 가사가 아주 재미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가사를 아십니까? 예. 이 남자가 자기 친구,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 두 사람 다 가까이 지내면서 세 명이 자주 만남을 가졌는데 어느 날 이상하게 두 사람이 자기로부터 멀어지더니 둘이가 연인이 되었다. 그래서 우리의 셋의 만남은 잘못된 만남이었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여러분, 이 만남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 사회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일이겠죠. 어떤 책에 보니까 이 만남에 대하여 한 세 가지 정도 좀 재미있게 구분을 했었어요. 이 사람이 볼 때의 만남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생선 같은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꽃과 같은 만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손수건 같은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뭐 이게 절대적인 구분은 아닌데 하여튼 이 사람은 그렇게 본 거예요. 이 생선 같은 만남은 무엇인가 하면 생선을 자꾸 만지면 만질수록 비린내가 나는 것처럼 이 사람을 만나면 만날수록 자꾸 악취가 난다라는 겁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자꾸 시기가 생기고 미움이 생기고 그래서 비린내가 난다. 꽃과 같은 만남은 어떤 만남이냐? 만나면 너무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향기가 진동하고, 그런데 그 만남이 오래 가지 않더라는 겁니다. 꽃이 며칠 가다가 시드는 것처럼 이 만남도 곧 시들어 버린다라는 거죠. 소위 말하는 풋사랑 같은 그런 만남을 이 사람은 꽃과 같은 만남이다.
세 번째 손수건 같은 만남은 어떤 만남이냐? 그것은 슬플 때에 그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며 그 마음을 위로하고, 그가 또 단점이 보일 때는 그 손수건으로 덮어주고, 그래서 만나면 만날수록 깊은 어떤 정이 흐르는 그런 만남이 손수건 같은 만남이다. 그렇게 이 사람은 구분을 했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만남이 줍니까? 이 세 가지 중에. 오늘 이제 그 예배를 시작하며 찬양팀의 찬양이 이제 시작될 때 제가 저기에 서서 갑자기 이 앞에 서 있는 우리 두 아이를 보았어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아이들은 이 아빠와의 만남을 어떤 만남으로 생각을 할까? 내가 목사 아들이 되어서, 내가 목사 딸이 되어서, 아, 내 인생 피곤하다. 예. 주일이 정말 힘들다. 예, 힘들어도 그만두겠다 소리도 못하고. 그럴 때 저 아이들은 과연 이 목사 아빠와의 만남을 정말 행복한 만남으로 생각할까? 아니면은 어쩔 수 없는 만남이라고 생각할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은 어떤 만남들을 주로 가지십니까? 어떤 만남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행복하기도 하고요, 불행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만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의 정말 최고의 만남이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힘을 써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그분이 단번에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최고의 선물 아니겠습니까? 태초 이래로 모든 인생들이 풀지 못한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인생들의 절망의 문제였습니다. 인생의 절망의 문제, 그 속내는 무엇입니까? 철학자 키르케고르가 인간을 절망에 이르는 병에 걸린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인생들은 다 절망에 이르는 병을 가진 자들입니다. 태생적으로. 그 절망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죽음입니다. 죽음. 우리 인생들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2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이 죽음, 사망의 문제, 이걸 우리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것이 왜 우리에게 절망에 이르는 병으로 다가왔습니까? 태어나면서부터. 그것은 죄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 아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이 사실을 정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인간들은 다 죄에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진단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은 진단만 해놓고 우리 알아서 스스로 치료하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치료의 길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 이름이 예수의 이름의 뜻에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분명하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이 풀 수 없는 절망에 이르는 병, 사망, 죽음, 그 문제를 가져오게 만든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 하나님의 은사가 복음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우리에게 흘러들어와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선물로 주셨다. 그래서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인생들이 만나야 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모든 인생이 예수를 다 한번 만나야 됩니다. 왜요? 만나지 않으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모두가 사망 가운데 영원토록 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도 예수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더구나 2000년 전에 이 땅에 탄생하신 아기 예수, 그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결정체의 선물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만세전에 그 계획을 세우신 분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그 계획에 따라 우리에게 안겨줄 그 선물을 가지고 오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그 선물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선물을 우리가 받아 그 선물을 누리며 즐거워하도록 늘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사역의 결정체가 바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인 것입니다. 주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시기 위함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영혼의 그 이르는 그 절망에 이르는 죽음의 병을 치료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분은 죄로 말미암아 신음하고 흘리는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이 맞습니까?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선물은 시간이 지나면 그 가치가 떨어집니다. 여러분, 좋은 선물을, 최고의 선물을 받았지만 그것이 몇 개월 지나면 선물의 가치가 점점 떨어져서 감동이 식어져 갑니다. 아니, 몇 년이 지나면 그것은 선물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고의 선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2000년 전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적으로는 1년 전에, 5년 전에, 20년 전에, 30년 전, 개인적으로는 세월이 다를 수 있으나 그 선물을 이미 우리는 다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그 선물이 선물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우리네 인생살이입니다. 그런데도 여러분, 오늘 2019년 주의 오심과 다시 오심을 기리는 이 대강절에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선물이 맞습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도 최고의 선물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 살아서 우리와 함께 호흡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도 최고의 선물이 맞습니다. 그러나 더구나 그분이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최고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2000년 전에 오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선물로 주시고 그 생명을 우리가 누리도록 해주신 것도 최고의 선물인데, 실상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내가 그 최고의 선물을 받은 자다라는 사실이 점점 퇴색되어져 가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시 오실 그 주님께서 이제 그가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거할 것을 그 처소를 준비하시고 오셔서 우리를 그곳으로 이끌어 가실 것이기에 그곳에서는 완전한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최고의 선물이 맞습니다. 할렐루야. 예. 과거의 선물이 아니에요. 가치가 점점 떨어지는 그런 세상의 선물이 아니에요. 최고의 선물. 다시 오실 주님. 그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우리는 선물이 도대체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놀라며 감동하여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최고의 선물 되신 그 주님, 재림의 주님을 언제나 기다리는 깨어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